자, 두 사건 A, B에 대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괄호 1번입니다. PA는 0.7이고요. PB는 0.4, 그리고 0.1일 때 PA bar B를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요거 먼저 좀 건드려 주셔야 되겠네요. 자, 드모르간의 법칙 좀 써주시게 되면은 다 바꿔버리면 되죠. A의 여는 A로, 교집합은 합집합으로, B의 여는 B로, 그 대신 전체 여집합 해주시면 되겠고요. 요게 지금 0.1이다 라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은 합집합의 여집합의 확률이 0.1이다 라는 얘기는 합집합의 확률은 전체 1에서 0.1 빼셔서 0.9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얘는 PA 더하기 PB 마이너스 PA 교 B란 말이야. 근데 얘가 얼마? 0.7. 얘는 얼마? 0.4. 얘는 얼마? 몰라. 요거 계산한 게 얼마? 0.9다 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요게 1.1인 거니까 x는 0.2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P, A bar B니까 저기대로 가는 거지. PB분의 PA 하시면 안 되고 A 교 B 하시면 되겠죠. 자, PB가 얼마냐? 0.4래. PA 교 B가 얼마냐? 구했잖아, 우리 X. 우리 요거 X 잡았는데 0.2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약분 뭐 소수 넘겨주셔서 4분의 2 하셔서 뭐 이렇게 하셔도 되겠고요. 바로 약분 되면 약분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괄호 1번 2분의 1 됐고요. 괄호 2번입니다. 자, PA, PB 주어졌고요. 예, 그랬을 때 요거 구하여라 라는 건데, 자, 우리 괄호 1번에서 요거 드모르간 법칙 써서 요렇게 바꾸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쵸? 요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뭘 구해서 A 합 B의 확률을 구해서 1에서 빼주면 예, 구해지겠다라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A 합 B를 구해야 되겠네. 그러면 A 합 B는 PA 합 B는 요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거를 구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또 얘를 구해야 되네. 그럼 그걸 구하기 위한 힌트가 여기에 있겠네요. 그쵸? 자, PA bar B는 정의대로 PB분의 PA 교 B고요. 근데 PB가 지금 얼마냐? 3분의 1이고요. PA 교 B는 얼마냐? 몰라. 그런데 이게 4분의 3이다 라는 거죠. 자, 그러면 넘겨주시면은 x가 4분의 3 곱하기 3분의 1 하셔서 4분의 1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은 PA 합 B는 PA 더하기 PB 마이너스 PA교 B인데 PA가 3분의 아니구나. PA가 2분의 1이다 주어졌고요. 그 다음 PB가 3분의 1, 그리고 교집합의 확률은 X, 우리가 지금 방금 구한 거 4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2로 통분할까요? 12분의 6 더하기 4 더하기 4 빼기 3 되겠네요. 그래서 12분의 7이 합집합의 확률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고한 거죠. 그래서 요게 12분의 7인 거니까 1에서 빼주시면은 12분의 5 이렇게 또 구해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괄호 3번을 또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힌트들 주어졌고요. 요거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P, B bar A는 정의대로 PA분의 P, A교 B 이렇게 된다는 거고, 그러면 A는 주어졌고 A교 B를 구해야 되잖아? 그러면 요거 써먹으면 되겠네요. 자, P, A bar B는 PB분의 P, A교 B죠. 자, 이게 지금 5분의 1이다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자, 근데 이것만으로는 좀 부족하네? 요것도 좀 써먹어 볼까요? 지금 PA 합 B가 주어졌는데 얘는 PA 더하기 PB 더하기 마이너스 PA교 B인 거잖아요. 이게 얼마다? 요게 3분의 2다 라는 거죠. 자, PA는 3분의 1이고요. PB는 몰라. 마이너스 PA교 B도 몰라가 3분의 2. 자, 그러면 x-y는 3분의 1 되죠. 3분의 1 넘기셔서. 그 다음 여기서는 PB분의, 근데 PB를 우리가 X로 잡았고요. 그 다음 PA교 B를 우리가 Y로 잡았습니다. 요게 지금 5분의 1이다. 자, 그럼 문자 두 개씩 두 개 떴으니까 연립해서 XY를 구해내겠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곱해버릴까? 그러면 X는 5y 되네? 그래서 X에다가 5y 넣어주시면 4y가 3분의 1인 거니까 y는 12분의 1 되겠고요. Y가 12분의 1이면 x는 12분의 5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었던 게 뭐였냐? PA교 B인 거잖아요. 그쵸? 우리가 지금 요거 구하려고 하는 건데 요렇게 바꿨고, 근데 PA는 3분의 1인 거 주어졌으니까 요거 구하고 싶었다고. 근데 요걸 우리가 뭘로 잡았냐? Y로 잡았잖아. 근데 Y를 구했네. 12분의 1입니다. 자, 번분수 계산 약분하시고 해주시면은 4분의 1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괄호 4번 또 진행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문제 제시되기를 두 사건 A, B가 서로 독립이다 이렇게 주어졌고요. 그랬을 때 다음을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A, B가 서로 독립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PA교 B는 PA, PB 나와야 되겠고요. 그리고 PA bar B는 PA 나와야 되죠. 자, A와 B가 독립이기 때문에 B가 일어나든 안 일어나든 A랑 상관이 없다는 얘기지. 그래서 일어나서 B가 일어난다는 조건 하에서 A가 일어나는 확률과 그냥 A가 일어나는 확률은 같다가 된다. 요거 이제 독립인 거죠. 그 다음 P, B bar A 이거 역시 마찬가지. A가 일어나든 말든 상관없다고, 독립이니까. 그러니까 PB가 되겠다 인 거죠. 자, 그러면 얘가 지금 0.4니까 얘가 0.4다라는 거고요. 얘가 0.5니까 얘가 0.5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을 구하여라 라는 건데, 이게 AB가 서로 독립이니까 이렇다고. 근데 우리가 PA가 0.4인 거, PB가 0.5인 거 구했잖아요. 그래서 곱해주시면은 0.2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